아, 포수 장채근 선수가 빠지면서 해태 쪽 포수 교체가 있어요.
십이 번이네요.
박만수 선수 기록이 전혀 없는데요.
누구죠? 박만수 선수.
김상기 선수라고 지금 다른 포수가 있는데
저기, 저기 아빠.
아, 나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도대체 뭘 보고 있는 거야?
우리 아빠랑께요.
저기 선수가 너가 아버지요. 왔다 진작 말하지 그랬냐.
롯데가 일 점 앞서는 가운데 이제 구 회 초 투아웃까지 잡은 최동원 선수 승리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. 아, 조금 전 교체 포수로 들어온 박만수 선수 지금 타석에 들어섭니다.
팔십이 년도부터 해태에 입단을 했는데 이제 한 경기도 나오지 못한 선수입니다. 롯데화이팅!
아, 지금 선동열 선수 심정은 어떨까요?
아예 미치죠. 네, 돌아버리죠. 네, 마지막 기회에 해태는 하위 타선이라는 게 많이 아쉽네요. 이미 대타를 다 쓴 김응용 감독 정말 안타깝습니다.
뭐야 이거?
아, 맞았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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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요.
지금 잘 하늘 높이 날아가는데 어 가느냐, 넘어가나요, 넘어가나요, 넘어갑니다.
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커요, 커요, 커요. 넘어가냐, 넘어가냐. 자, 보자, 넘어간다. 온다.